안녕하세요. TV 양호씨입니다. 오늘도 많이 덥죠? 아, 더워요. 근데 더운데 뭐 어쩔 수 없죠. 전 지금 드라마 한 편 보고 있었어요. 나이 먹으면서 계속 드라마를 자주 보게 돼요. 보고 울고 <laughs> 보고 웃고 드라마를 자주 봐요. 그래서 오늘도 더운데 어떤 이야기를 할까 막 고민을 해봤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제일 지금까지 살면서 재미있었던 시간이 언제였을까? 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. 초등학교 때 크게 기억이 없고, 중학교 때 최악이었고, 고등학교 때는 그나마 음악한다고 공연하고 이래서 재미는 있었어요. 대학교 때는 딱히 기억이 없고, 직장 다니면서도 크게 기억이 없어요. 즐거웠던 기억이. 그게 왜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원래 학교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면 빨리 면허를 따고 누군가를 만나서 드라이브 다니고 더 먼 곳을 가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면허를 40도 훨씬 넘어서 땄어요. 안 따고 계속 버티다가. <laughs> 그래서 되게 3, 40대에 그냥 칸토 엄마가 데려다 주는 곳만 간 거예요. 결혼하기 전까지는. 칸토 엄마랑 결혼하고는 좀 여기저기 다녔는데 그게 제일 재밌는 건가? <laughs> 그게 제일 재밌는 건가? <clears throat> 모르겠어요. 좀 더 재밌는 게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재밌는 게 없는 것 같은데. 그래요. 괜히 틀었어. 씨. 할 말도 없는데. <laughs> 할 말도 없는데. 다음에 또 봐요.